지난 오월 이십팔일 캠시 안작몰에서 제십칠 회 캠시음식축제가 열렸습니다. 캔터버리 뱅스타운시에서 주최하는 이 행사는 한국을 비롯한 프랑스, 일본, 터키 등 세계 여러 나라의 요리를 맛보고 다양한 프로그램을 접할 수 있는 축제입니다.
Thank you, everybody.
Please join us in the mixing ceremony uh, to celebrate multicultural, beautiful Australia.
주시드니한국문화원은 강원도 음식을 테마로 하여 춘천막국수와 닭갈비를 소개하였습니다. 특히 내빈들과 함께 대형 막국수를 비벼보는 이벤트는 많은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We're making today is called Chuncheon 닭갈비.
한식 요리사 정혜더 씨는 행사에 참가한 시민과 함께 닭갈비 조리법을 시연하였습니다. 시연 후에는 약 오십 인분의 음식 샘플과 레시피 카드가 제공되었습니다. 또한 주시드니한국문화원은 한국문화와 한식, 강원도 지역을 알리는 홍보물을 배포하고 한복 입어보기와 엽서 만들기 등의 문화체험을 진행하며 한국의 맛과 멋을 동시에 알렸습니다.